그렇다면 저는 왜 이런 생각을 했느냐. 이 세 번째로는 인간과 기계의 경계가 어디까지인가에 대한 물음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 얘기를 요즘에 굉장히 많이 해요. 에이아이가 자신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을 때 그때 과연 그것은 우리가 인격을, 즉 새로운 종족의 탄생으로 봐야 될 것인지 아니면 기계가 반란을 일으키는, 즉 오작동을 일으킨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된다라는 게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의 현실에 와닿는 거예요. 윌 스미스가 주연으로 나왔었던 아이로봇인가요? 그것도 그렇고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에이아이였나요? 하여튼 그, 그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로빈 윌리엄스 주연의 바이럴맨 센트럴이었나요? 하여튼 그 영화도 마찬가지고 자아를 가지게 된 로봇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이러이렇게 하게 될 거야 라고 저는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를 풀어냈었던, 즉 상상 속에 있는 거를 풀어냈었던 영화였다면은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는 직접적으로 이제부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제 어떻게 하냐? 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소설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설이냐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나무라는 소설이에요. 첫 번째 에피소드인 내겐 너무 좋은 세상이라는 그걸 보면요. 맨 처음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인간이 기계화가 됩니다. 즉 사이보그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과 기계의 경계가 무너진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네가 인간이야? 기계야. 기계들이 그렇게 인간처럼 행동을 해? 근데 너도 절반은 기계잖아. 그러면 네가 인간이야? 기계야? 너는 얘네들보다 우월한 거야? 아닌 거야? 이런 걸 묻는다는 거죠. 터미네이터에서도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부터는 약간 스포일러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논란거리, 즉 페미니즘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스포일러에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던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 들어주시고요. 이 이후부터는 스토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서, 그래서 영화를 보시지 않은 분들은 여기서 끝 끊어주시고 영상을 듣지 않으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스포일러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에서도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나무 첫 번째 에피소드인 내겐 너무 좋은 세상에 관련된 그 메시지를 전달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냐면요, 사이보그가 나타났어요. 강화를 했죠. 새롭게 나타난 터미네이터와 싸우기 위해서, 기계들과 싸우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강화시킨 거예요. 그렇다면 이건 사람은 자신이 인간이라고 하지만 사실 인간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통상적인 인간과는 다르고 또 발전기를 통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인간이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얘는 인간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거나 혹은 살 속을 봤을 때 사람들이 놀랬었던 이유가 바로 그거죠. 하지만 사람처럼 생겼기 때문에 도와줍니다. 아, 저 사람이 무언가 이유가 있겠지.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렇겠지. 그래서 약국에서도 엄청나게 무거운 몸을 가지고 있었지만 남자 약사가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도와줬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인간으로 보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실제로 자신이 인간이라 생각했기 때문이고요. 그런데 과연 그 캐릭터가 인간일까요? 기계일까요? 영화는 이거에 대한 정답을 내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아놀드 형님의 터미네이터가 학습을 통해서 자신의 미래를 설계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인간과 기계의 경계가 무너졌고 그 이후 주인공 데니를 돕고자 하는 하나의 목적을 자신이 내렸다는 거예요. 즉 기계가 스스로 생각했다라는 거죠. 학습을 통해서요. 자, 그러면 인간에 대해서 한번 바라볼게요. 인간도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학습을 통해서 말도 할 수 있고요. 영어를 할 수도 있고 중국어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부모를 닮아가기도 하고요. 학교에서 학습을 하면서 친구를 닮기도 해요. 그리고 내가 애인이 생기거나 혹은 부인이 생겼을 때 따라 비슷하게 변하는 것도 있죠. 그래서 부부는 닮는다라는 이야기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즉 에이아이가 사이보그가 새로운 종족으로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질문하는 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인간 외에 사이보그 에이아이라는 사 차 산업혁명 속에서 새로운 종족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초반에 데니의 동생이 일자리를 빼앗긴 거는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하지만 러다이트 운동처럼 이미 사 차 산업혁명은 진행되고 있고 그렇게 인류가 혹은 개인이 일자리를 빼앗기는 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것, 즉 아주 작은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혼돈이 나타나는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것이라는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인간, 순수한 인간, 사이보그 당연히 나타나겠죠. 그리고 기계, 스스로 생각하게 되는 기계가 나타났을 때, 학습해서 그런 걸 행하는 기계가 나타났을 때, 에이아이가 나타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계속 같은 얘기를 말씀드리지만 결국 이거는 우리가 새로운 종족이 나타났을 때 하나로 합쳐야 된다. 즉 내 개인의 이득이 아닌 전체적인 새로운 종족들과 새로운 인종들이 나타났을 때 이 전체적인 화합과 통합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고자 하는 올바른 미래, 밝은 미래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저는 이 영화가 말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스토리 부분에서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메시지적인 거에서는 확실히 터미네이터 이 편과 그리고 그것을 연결하는 삼 편, 저는 삼 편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다크페이트가 우리가 진짜 현실로 닥치게 되는 미래에 대해서 정말 심도 있게 생각해야 되고 그걸 바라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보여주는데 왜 굳이 여자 리더를, 데니를 리더로 만들었냐? 그것도 멕시코에 있는, 저는 이거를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느 곳에나 있다. 즉 피씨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치적 올바름인데 저는 피씨를 굉장히 잘 썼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페미니즘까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두 가지가 제가 지금까지 봤었던 영화들 중에서 정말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잘 사용했다고 생각을 해요.
원래 터미네이터 이 편에서는 사라 코너가 굉장한 여전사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실질적으로는 성모, 즉 자궁 안에 아이가 앞으로 미래를 결정지을 운명의 영웅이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에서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데니, 너가 세상을 바꿀 리더고 너는 원래 처음에 사람들을 그렇게 생각한 것처럼 너는 리더로서의 자질을 원래 가지고 있어서 네가 몰랐을 뿐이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남자들이 바라보는 페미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할게요. 남자들은 어, 지아이 제인의 그 제인, 그리고 매트릭스의 니오미 같은 이런 잔다르크 같은 여성들의 페미니스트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환호를 해요. 즉 어떤 강한 여성이 엄청나게 강한 의지로 세상의 부조리나 혹은 리더십을 보여줌으로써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에 남자들이 굉장히 감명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남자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뭐 페미니스트에 대해서 옹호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남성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고 실제로 저의 그 구독자들은 남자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구독자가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 영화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지가 않고 실제로 신체적이나 혹은 사회적으로 이 잔다르크처럼 나올 수 있는 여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 어떤 육체적, 정신적으로 남자보다 더 강해져야 되는데 이거는 냉정하게 얘기를 해서 사춘기 이후에 여자는 지방이 발달되고 남자는 근육이 발달되잖아요. 그럼 힘으로 남자를 이길 수가 없어요. 실제로 여자 국가대표팀하고 우리나라에 좀 잘한다고 그러는 고등학교 애들하고 축구 시합을 붙으면 고등학교 애들이 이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만큼 체력적으로나 아니면 신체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서 여자는 남자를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이런 얘기하면 무슨 론다 로우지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론다 로우지는 일반인 이상의 일반 남자 이상의 훈련을 했었던 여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논외로 봐야죠. 그리고 상위 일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여자는 잔다르크 같은 그런 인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마치 데니처럼요. 근데 그런 성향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페미니즘이라는 거를 단순히 육체적, 정신적인 게 아닌 그 사람의 성향이나 혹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을 통해서 페미니즘을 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아닐까. 왜냐하면 여자는 힘이 남자보다 약하니까요. 남자는 페미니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불만사항은 성장이 아닌 굉장한 피해에 중점을 두는 걸 되게 싫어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실제로 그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남자는 여자가 아니니까 여자들의 세상을 잘 몰라요. 그래서 팔십이 년생 김지영인가요? 그거 맞나? 제가 그거, 아, 제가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거 제가 이제 볼 건데, 그거 보고서는 제가 좀 페미니즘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얘기를 드릴게요. 근데 그 영화나 온 소설을 제가 보질 않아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가 좀 그런데, 아무튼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남자는 어떤 성장이 아닌 피해에 관련돼서 중심을 뒀을 때, 야, 나는 그런 걸 안 했는데, 나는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없는데 라고 하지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그런 짓을 했을 수도 있어요. 혹은 내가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했을 수도 있고, 그거는 남자가 역차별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 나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는데, 나는 남자에 대해서 뭐 군대라던가 이런 거 굉장히 좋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그 분이 아닌 다른 사람이 얘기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어, 나아가서 얘기를 하고, 지금은 이제 터미네이터 다크 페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이 영화는 페미니즘에 관련된 혹은 피씨에 관련된 거를 굉장히 잘 썼다. 그렇다면 그걸 어떻게 풀었냐? 자, 보세요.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그 다음에 젊은 여성하고 십 대 소녀가 건장한 남성과 싸우는 영화예요. 그냥 이미지만 딱 보면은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굉장히 깔끔한 남자예요. 뭔가 권력을 가지고 있고 상류층에 있을 것 같은 얼굴을 한 남자와 싸운다는 거죠. 물론 그 얼굴은 뭐 우리가 흔히 보고 있는 백인 그런 쪽이 아닌 뭐 아랍계이지만 굉장히 세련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마치 상류층처럼요. 멋지고 잘생기고 몸도 좋고요. 약간 마초적인. 근데 이 상황에서 십 대 소녀한테 네가 리더야, 네가 미래를 바꿀 리더야 라고 하면은 솔직히 저도 약간 좀 어, 왜 이러냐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화 맥락은 그렇지 않아요. 가족을 잃은 슬픔과 사지를 넘나드는 일을 겪으면서 데니는 정신적으로 성장을 해요. 그리고 예전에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성향 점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끌어오르는 거예요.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야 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지켜야 하는 그게 끌어오른다는 거죠. 근데 이, 이 영화에서 데니가 신체적으로 뭔가 대단하게 뭐 바뀌는 건 없어요. 각성만 해요. 각성만. 그러니까 성장을 위한 각성일 뿐이에요. 저는 그게 이 영화에서 말하는 페미니스트의 시작, 페미니즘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 들어요. 즉 Girls Do Anything을 해서 무슨 육체적으로 뭔가 힘이 있는 그런 포스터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게 그쪽이 아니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아갈 때 무슨 힘이고 뭐 그게 아니잖아. 우리는 앞으로 머리를 쓰잖아. 그러면은 그런 걸 각성하고, 그리고 소극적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네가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을 생각하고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했던 그런 게 있다면, 혹은 그거 외에 다른 너의 능력이 있다면 그런 걸 각성시켜서 Girls Do Anything, 페미니즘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그게 백인이 아닌 우리 주변에 있는 소외된 이웃, 멕시코에 있는 가난한 동네에 살고 있는 국경을 넘나들게 하는 그런 브로커 삼촌을 가지고 있는 범죄자의 조카인 그러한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소외되고 작은 곳에 살고 있는 이웃들이 페미니즘, 피씨, 리더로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던지는 영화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화합입니다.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사이보그, 인간, 로봇 이 셋이 협동해서 악을 물리쳤어요. 그리고 이거를 어, 나이로 바꿔서 하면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젊은 여성하고 십 대 소녀가 세상을 구한 거예요. 즉 인종, 이제 인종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종 그리고 연령에 상관없이 하나로 화합해서 악을 물리쳐야 된다. 그게 사이보그든 에이아이든 노인이든 젊은이든 청소년이든 건전한 미래, 밝은 미래를 위해서는 합쳐야 된다라고 말하는 게 저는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PC, 페미 이런 것만 들어간 게 아니고 전 인류를 아울러야 되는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속의 고민을 풀어준 영화, 그 메시지를 던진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영화가 굉장히 좋은 영화라고 말씀을 드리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제임스 카메론이 피씨나 혹은 페미니즘 같은 그런 어떤 큰 바다의 흐름에 그걸 타고 움직일 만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런 걸 만들면 만드는 사람이죠. 아바타에서도 인간과 자연의 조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화에서도 물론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모든 걸 만든 건 아니지만 그러한 스토리가 나와서 시나리오가 나왔기 때문에 이 영화를 오케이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임스 카메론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시대의 흐름을 타는 시나리오에 편승할 리가 없다. 그게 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단순히 페미, PC, 뭐 남녀의 구도, 싸움 예전에 나왔었죠. 뭐 이런 단순하게 보는 게 아니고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화다. 그렇게 영화를 좀 보시면 어 조금 안 좋았던 기분이 누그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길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다음에는 신의 한수 귀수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최대한 빨리 팔십이 년생 김지영, 아우 자꾸 죄송해요. 자꾸 제목이 생각이 안 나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영화도 한번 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입니다.